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감동환입니다. 220개 테마로 쌈싸먹기 테마 7번 부동산학의 일반 원칙입니다. 자, 일반이란 표현은 널리 쓰이게 되는 원칙을 의미합니다. 자, 부동산 활동의 일반 원칙 말고 감정평가의 특별원칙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감정평가에만 적용이 되는 것이죠. 자, 일단은 능률성의 원칙, 안전성의 원칙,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등장하는 경제성의 원칙, 공정성의 원칙 총 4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활동을 할 때 이런 걸 지켰으면 좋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능률성 어디서 본 적 있어요? 어디서 봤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부동산의 목적에 부동산 활동의 능률화를 원대한 목표로 삼는 항목이라는 내용이 있었죠. 따라서 이게 가장 중요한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활동에 있어서 소유활동, 거래활동, 그리고 행정활동 크게 이렇게 세 가지 나누는데, 이 소유활동은 소유하고 있는 기간 동안의 활동을 말합니다. 이용, 개발, 관리, 그걸 우리가 이제 대개 소유활동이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기 쉽게 이발관 이렇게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자, 요즘은 그걸 출제하는 내용은 아니지만 여하튼간에 소유활동에서는 최유효이용을, 자, 효과가 이때 어떻게 하겠다? 최고로. 영어는 highest and best use입니다. 이걸 번역하기를 두 가지로 했던 거죠. 근데 지금은 최유효이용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최고 그랬을 때 우리 자본주의 사회 최고는 돈 아니겠습니까? 예, 경제성 극대화를 의미합니다. 최선은, 베스트는 합리적이고 합법적이고 물리적 채택 가능한 이용을 말합니다. 그렇게 하게 된다면 최고 최선 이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거래활동이 능률합니다. 여기 보니까 거래질서 확립이란 말이 나와 있어요. 왜 이런 말을 하게 될까요? 자, 만약에 반대로 거래질서가 문란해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기 사건이라든지 바람직하지 못한 이런 결과들은 거래 활동을 위축시킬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행정활동 능률화. 자, 이 행정은 정책을 행한다는 얘기인데, 자, 학자에 따라서는 행정활동을 언급하지 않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좀 더 살펴본다면, 자, 이 효율성, 이 부분은 말이죠. 개인적인 효율성 물론이고 국가적 차원의 효율성도 같이 담고 있다라고 이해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형평성 추구의 조화. 자, 소득분배의 공평성이라든지, 그러면 이 둘은 어느 하나를 달성하려면 서로 상충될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구의 조화를 이뤘으면 좋겠다. 이게 행정활동의 능률화입니다.
자, 두 번째, 자, 안전성의 원칙입니다. 제가 많이 쓰는 표현으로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그럼 둘 중에 뭐에 가까울까요? 안전성에 가깝겠죠. 그러나 날새입니다. 그래서 이 둘은 상호 견제, 상충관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복합적 사고로 돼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부동산을 바라보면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세 가지 측면을 함께 생각해야 한다. 법경기 기억이 나십니까? 이제 순서는 기술부터 먼저 나왔습니다만, 자, 기술적 측면에서는 견고성 판단, 튼튼하냐? 경제적 측면에서는 돈, 가격이 적정하냐? 그리고 법률적 측면에서는 권리관계의 진정성을 판단해라. 예를 들어서 무권리자와 계약을 했다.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세 가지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자, 이따가 기출지문 확인해서 언급을 하겠습니다만, 출제가 최근에서 되었습니다. 이 일반 원칙이. 그런데 능률성 원칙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요것을 관련된 것을 포함시켜서 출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대비하는 방법은 이따가 기출지문을 확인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제성 원칙입니다. 경제는 뭐가 떠오릅니까? 돈이 떠오르죠. 최소 희생. 자, 들어온 돈이 있다. 나간다. 이걸 한번 생각해봐요. 들어온 돈을 나가지 않게 하면 비용이 적게 되는 거죠. 그리고 최대 수익을 얻게 되겠죠. 자, 그래서 희생은 적게 하고 그 다음에 얻는 거에 수익은 최대로 하게 된다면 경제 원칙에 가까워지겠다. 그 다음에 공정성의 원칙. 자, 부동산 활동은 사회성 공공성이 강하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부동산 활동을 공정하게 했으면 좋겠다. 지금까지 기본 이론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기출지문 확인하기로 오셨습니다. 자, 부동산학의 일반 원칙으로서 안전성의 원칙은 소유활동에 있어서 최유효이용을 지도원리로 삼고 있다. 자, 어떻습니까? 이 소유활동에서 최유효이용은 능률성 원칙에 해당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안전성이라는 말이 틀렸죠. 자, 여러분이 출제자라면 이걸 다시 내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이대로 내기보다는 이렇게 하겠죠. 여기를 능률성 원칙으로 집어넣고 여기에다가 법률적 측면에 있어서 권리관계 진정성 판단을 지도로 삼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출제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자, 출제된 지 얼마 안 됐고요. 앞으로 이제 32회 시험 대비해서는 혹시 이런 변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기출질문 확인하겠습니다.